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으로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는데 그게 사람이다 그래요. 그래놓고는 그 사람을 하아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놓고 이거는 남성 단수로 써버려요. 근데 이 하아담, 사람을 만들었다라고 하면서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다 그럴 때는 자칼이라는 말하고 또 네케바라는 말을 써요. 이게 남자고 이게 여자인데요. 이 남자와 여자, 남성이고 여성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합쳐서 남성 단수로 써버려요. 그러면 보십시오. 이 자칼이라는 건 뭐냐면 원래는 이쉬, 이싸 이렇게 쓰거든요. 남자, 여자, 남자, 여자 할 때는. 근데 꼭 거기서만 자칼 여섯째 남, 네케바 이렇게 남편, 아내 이런 개념으로 써버려요. 그래놓고는 요거는 합쳐져서 하나야 라고 이야기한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천국에는 있지도 않은 결혼이라는 걸 이 세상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요거 배우라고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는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 그래서 가정에서는 항상 이 하나가 되기를 힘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잠자리에서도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에하드예요. 그게 통일, 하나, 연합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 네케바라는 그릇이 자칼이라는 요 내용을 받게 되면요, 요렇게 돼요. 요게 네케바고요. 요게 자칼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딱 맞물리게 되면 하나로 그냥 합쳐지는 거예요. 요철처럼. 그래가지고 요게 반, 요게 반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게 자칼, 요게 네케바 이렇게 돼야 비로소 하나 아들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게 반씩 나눠져 버리면 요거를 성경이 독처라 그래요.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 그러죠. 그 좋지 못하다라는 단어도 뭐냐면은 로토브라는 뜻이에요. 이게 뭐냐면 선하지 않다, 악이다라는 말이에요. 이게요. 악. 그러면 요렇게 하나님도 우리 인간도 관계없이 그냥 홀로 있어버리면 인간은 물론 악이지만 하나님도 악하기로 결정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하나님은 당신의 아내 신부를 만들어내셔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둘이 하나가 되면 요 남편이 요렇게 아내에게 가서 요 아내를 아들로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신랑을 성경은 또 부모라고도 써요. 이게 다 그냥 말씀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남편이 그 진리의 말씀이고 우리를 낳는 아버지 어머니가 바로 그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경이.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아버지 어머니 이야기는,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 이야기는 한 군데도 없고 전부 나를 낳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부모를 공경해라. 마찬가지야 다. 나를 낳아주는 그 말씀을 가치 있게 여겨야죠. 공경해야죠. 자랑해야죠. 그것이 사랑인데 그것이 말씀을 전하는 거고 그 얘기하는 거란 말입니다.